내 지친 어깨 위로 내려앉은 희망의 씨앗 하나. 사랑이 내게 아프다고 말할 때. 이명섭 지음. 살다 보면 책의 글귀나 영화, 드라마의 대사 하나하나가 큰 힘과 용기를 줄 때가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저마다 공감하고 살아갈 힘을 얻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명섭 작가가 엮은 첫 번째 단행본입니다. 저에게도 이 책에 있는 한마디 한마디가 보여 당신은 소중한 나의 사람입니다 라고 느끼도록 해주었던 책이기도 합니다. 우리 인생은 비바람이 몰아칠 때도 있고 안개 자욱한 혼돈에 휩싸일 때도 있고 햇빛이 짱짱할 때도 있죠. 누구나 행복을 꿈꾸며 살아가지만 그 행복은 롤러코스터처럼 들쭉날쭉하죠. 통장 잔액처럼 어느 때는 가득 찰 때도 있고 어느 때는 바닥이 보여 좌절할 때도 있고요. 지쳐서 쓰러지고 힘이 들 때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는 나에게 위안을 주고 다시 일어날 힘을 불어넣어주곤 합니다. 저 역시 힘든 시절 이 책을 읽으면서 많은 위로와 공감 그리고 힘을 얻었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 그 기억을 갖고 이 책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은 전체가 네 파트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파트의 주제는 사랑, 그 뜨거운 여름. 두 번째 파트의 주제는 사랑은 기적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파트의 주제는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네 번째 파트의 주제는 지금 일어나야 할 때. 이 중 첫 번째 사랑, 그 뜨거운 여름 중에서 이유 부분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유, 그이의 사랑스러운 점을 모두 써보세요. 시인 원태연의 그냥 좋은 것이라는 시의 일부입니다. 그냥 좋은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특별히 끌리는 부분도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 때문에 그가 좋은 것이 아니라 그가 좋아 그 부분이 좋은 것입니다. 정말로 사랑한다면 그냥 다 좋습니다.
지금 당신의 사랑도 이런 마음 아닐까요? 싸고 좋은 물건을 사기 위해선 힘들여 발품을 팔아야 구할 수 있죠. 사랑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다리가 아프고 주저앉고 싶고 눈물이 주르륵 흐르는 과정을 거치고 나면 비로소 참사랑이 찾아옵니다. 그 사랑은 목적이 아닌 내 곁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좋은 것입니다. 바로 당신이기에, 사랑하기에 좋은 사람. 논어에서는 애지욕 기생이라고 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에게 살아갈 이유를 주는 것. 그 사람을 잘 살게 하는 것. 그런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 사랑에 이유를 달지 마세요. 사랑에는 이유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묻는다면 이렇게 대답하세요. 그 사람을 사랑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 사람이 운명이기 때문이죠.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내 영혼이 닿을 수 있는 깊이, 그리고 그만큼의 넓이와 높이로 그 사람을 사랑합니다. 시인 원태연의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라는 시에는 이런 시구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지. 그 버스 가는 길이 너무도 막혀 집에 가는데 한 시간이 걸렸어도 널 만난 시간이 두 시라면 두 시간 정리하기엔 한 시간은 짧은 거야. 사랑이란 이런 마음 아닐까요? 거리가 멀어서 망설이는 이들. 처음엔 거리가 멀어도 결혼하면 평생 같이 있게 되죠. 그때까지 힘내세요. 사랑에 관한 에릭 프롬의 명언입니다. 미성숙한 사람은 말합니다. 당신을 사랑해요. 왜냐하면 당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나 성숙한 사람은 말합니다. 당신을 사랑해요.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에. 충동구매로 물건을 샀다가 나중에 가격이 더 내려간 걸 알고 후회한 경험 갖고 있죠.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막상 교제하다 보면 더 멋진 사람이 보일 때가 있죠. 그러나 한눈 팔게 되고 그렇게 사랑이 지나갈 때가 되면 역시 지난 사랑이 나았다고 후회하기 일쑤죠. 그래서 사랑은 지금 이 순간 곁에 있는 사람과 하는 것인 듯합니다. 아무리 둘러보아도 내 사람이 최고인 거죠.
결혼이 괴로운 이유는 바로 덕을 보고자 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법륜 스님의 주례사 중 가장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당신은 준 만큼 어쩌면 그 이상을 받으려는 마음, 그래야 나에게 이익이라는 아주 이기적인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요? 그렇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거래입니다. 진정한 사랑이란 아낌없이 주는 마음, 숨김없이 드러내 보이는 마음입니다. 내가 가진 아흔아홉 개를 다 채우기 위해 한 개를 더 뺏어오는 것이 아닌 아흔아홉 개를 주고도 하나를 더 주고 싶어하는 간절한 마음입니다. 지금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흰 종이에 그 이의 사랑스러운 점을 모두 써보세요. 시간이 흘러 두 사람 사이에 힘든 일을 겪었을 때 그것을 꺼내어 마음속에 다시 새겨 넣으세요. 그러면 당신을 억눌렸던 혼란이 말끔히 사라질 거예요.